백은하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쉽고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배우연구소 소장 백은하입니다. 백은하의 영화관에서 이번 주에 만나보고 있는 영화는 미셸 공드리 감독, 가엘 가르시아 베르날, 샤를로뜨 갱스부르그 주연의 이천육 년도 영화 수면의 과학입니다. 프렌치 시크라는 표현은 어쩌면 이 사람을 통과해 만들어진 수식일지도 모릅니다. 영화 수면의 과학에서 스테판의 꿈속으로 초대받은 유일한 손님, 스테파니는 프랑스를 대표하는 배우 샤를로뜨 갱스부르그가 연기했는데요. 조용한 은둔자 같은 영화 속 스테파니와는 달리 샤를로뜨 갱스부르그는 태어난 이후 한 번도 유명하지 않은 적이 없는 삶을 살아온 사람이죠. 천재 아티스트였던 세르주 갱스부르그, 음악과 패션의 아이콘인 제인 버킨 사이에서 태어난 그녀는 열세 살에 아버지와 함께 부른 노래가 논란과 화제의 중심에 서기도 했고, 열다섯 살의 어린 나이에 영화 귀여운 반항아로 세자르 신인 배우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영화 속 스테판이 어른의 몸에 아이의 마음을 가진 남자였다면 샤를로뜨 갱스부르그는 어린아이의 몸에 이미 성인의 마음을 가진 채 살아야 했습니다. 그녀가 스테판을 연기한 멕시코 출신 배우 가엘 가르시아 베르날과 한 작품에서 만난 것은 수면의 과학이 처음인데요. 하지만 이 두 사람의 인연은 아모레스 페로스를 끝낸 멕시코 감독 알레한드로 곤잘레스 이나리투의 첫 할리우드 진출작이었던 이십일 그램에 샤를로뜨 갱스부르그가 캐스팅되었을 때부터 이미 희미하게나마 연결되고 있었죠. 그렇게 프랑스 감독 미셸 공드리와 함께한 수면의 과학에 출연한 이후 샤를로뜨 갱스부르그는 미국 감독 토드 헤인즈와 함께한 I'm Not There, 덴마크의 라스 폰 트리에까지 다양한 국적, 극과 극의 스타일을 가진 감독들과의 작업을 이어갔죠. 특히 칸 국제영화제에서 여우 주연상을 받은 안티크라이스트 이후 멜랑콜리아, 님포매니아까지 라스 폰 트리에가 그리는 아름다운 악몽의 뮤즈가 되었는데요. 어쩌면 수면의 과학은 너무 일찍 어른이 되어버린 한 여자에게 뒤늦게 찾아왔던 짧지만 포근한 소녀의 꿈 같은 영화입니다. 백은하의 영화관이었습니다.